네, 안녕하세요. 마스터 소믈리에 전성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귀족 곰팡이의 달콤한 유혹. 자, 귀족 곰팡이, 어떤 곰팡이길래 과연 아무데도 쓸데가 없는 이 곰팡이가 각광을 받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을 보시면은 헝가리 굉장히 유명한 와인입니다. 토카이라고 하는 바로 이 곰팡이 쓸어버린 포도로 만든 와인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영롱한 황금빛을 띠고 있고요. 세계 3대 디저트 와인의 하나로 손꼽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 또한 굉장히 고가의 와인이기도 합니다. 자, PT를 한번 보실게요. 자, 이 귀족 곰팡이를 생산하는 지역은 먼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중에서도 프랑스 남부 보르도 아랫부분, <clears throat> 그라브 아랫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소테른과 바르삭이라는 지역인데요. 자, 행정구역상으로 말씀드리면은 경기도 성남시 안에 있는 분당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성남에 위치하고 있는 중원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위치상으로 굉장히 가까운 지역입니다. 10km도 안 떨어진 곳이고 행정구역상으로 굉장히 작은 아주 조그만 마을이고요. 인구 밀도가 낮은 곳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지역에서 과연 어떤 와인이 탄생을 할까요? 먼저 보르도시에서 남쪽으로 40km 떨어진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대서양에 인접하고 있는 굉장히 따뜻한 지역이고요. 이 두 마을에는 중앙에 위치한 시롱강이라고 하는 큰 강이 있습니다. 강. 자, 이 시롱강의 영향으로 오전에는 대서양 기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조량이 굉장히 길면서 뜨겁습니다. 반면 오후에는 굉장히 일조량이 길고 뜨겁습니다. 반면 오전에는 호수에서 강에서 들어오는 서늘한 습기와 함께 대서양에 불어오는 해풍까지 맞물리면서 굉장히 서늘하면서 기온차로 일교차로 한해서 안개와 수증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전에는 안개의 수증기가 많이 발생을 해서 곰팡이가 서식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춰주고 있고요. 오후에는 높은 기온과 함께 30도가 넘어가는 기온입니다. 그리고 일조량과 일조시간이 길게 가기 때문에 포도를 수확하지 않고 오랫동안 더 늦게 과숙을 시킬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이런 현상 때문에 포도의 응집력이 강해지면서 과육이 탱글탱글하게 아주 맛있게 익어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보통 3분의 1 정도, 와인은 3분의 1 정도 수확량인데요. 자, 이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긴 이 환경 여건 안에서 포도에 곰팡이가 쓸어버리게 됩니다. 곰팡이가 쓸면서 안에 있는 과육까지 곰팡이가 침투를 하게 되면서 건포도 상태로 곰팡이가 굉장히 쭈글쭈글하게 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건포도의 맛이 굉장히 달콤하죠. 바로 그런 건포도 상태의 포도 알만 수확을 해서 만든 게 바로 아까 화면에 보셨던 그 디저트 와인인데요. 보통 와인의 3분의 1 정도 수확량, 포도 한 송이에서 봤을 때 곰팡이가 잘 쓸어버린 포도만 재배를 하고 수확을 해서 만들고, 나머지 곰팡이가 쓸지 않은 포도 알에 한해서는 과감히 버리게 되거나 아니면 드라이 화이트 와인도 다시 만들게 되죠. 자, 주스의 양이 그래서 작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가격은 고가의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후에 따라서 곰팡이가 발생되지 않을 경우, 즉 올해 만약에 우기가 오랫동안 지속이 돼서 비가 많이 와서 곰팡이가 쓸기에, 곰팡이가 만들어지기에 조금 부적합한 기후였다고 판단이 된다면은 드라이 타입, 단맛이 없는 타입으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양조자가 아예 그 해 와인 생산은 중단을 할 정도로 굉장히 자부심이 강한 곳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빈티지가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왜? 빈티지 따라서 강우량이 많은 빈티지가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건기가 계속됐던 빈티지가 있기 때문에 보통 보면 소테른이나 바르삭에서 생산되는 드라이 타입이 아닌 sweet한 달콤한 디저트 와인은 항상 빈티지가 중요하면서 빈티지 표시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피트 보실게요. 자, 이렇게 이런 환경 여건에서 생성된 이 포도 곰팡이를 바로 Botrytis cinerea라고 합니다. Botrytis cinerea. 이 Botrytis cinerea는 일본에서는 귀부, 귀하게 썩었다는 뜻의 귀부 와인이라고 부르고요. 영어권에서는 noble rot, 귀족 곰팡이 또는 귀족의 품종 이런 뜻이 되겠지요. 프랑스에서는 Fruits noble이라 그래서 마찬가지로 noble rot와 같은 의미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초순에 늦게까지 포도를 놔두면서 보통 8월 말에서 9월에 수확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10월 초순까지 늦은 수확을 하게 되면서 포도의 잎을 제거를 해서 포도 알이 받는 직사광선의 양을 좀 더 높여주는 거죠. 일조량을 더 높여주면서 과실만 남긴 상태에서 곰팡이가 쓸 수 있게끔 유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곰팡이 균사가 포도 알 깊숙이 침투를 하면서 수분을 증발을 시키면서 아주 달콤한 포도 농축액만 남게 되죠. 말 그대로 건포도죠. 한국의 곶감처럼. 자, 바로 이런 형식으로 만든 이 Fruits noble이나 noble rot 귀부 곰팡이를 이용해서 만든 와인이 프랑스 소테른이고요. 소테른 와인과 함께 세계 3대 디저트 와인으로 꼽히는 나라가 바로 독일의 베렌 아우스레제, 트로켄 베렌 아우스레제, 그리고 마지막 헝가리 토카이 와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피트를 한번 보실게요.
이게 바로 제가 설명을 해드린 프랑스 소테른 지역에서 생산되는 최고급 디저트 와인을 만드는 포도 곰팡이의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품종은 세미용 품종인데요. 현재 지금 곰팡이가 이렇게 쓸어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보면은 굉장히 메말라 있는 게 보이시고, 그리고 잎이 지금 가로막고 있는데 이 잎은 최소한을 놔두고 다 제거를 하게 됩니다. 이걸 또 캐노피라고 그러는데 캐노피를 제거를 하게 되면서 골고루 포도가 곰팡이가 쓸기를 바라는 거죠. 화면상으로 봤을 때 이 포도는 이미 완숙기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반 정도, 그러니까 3분의 1 좀 넘어가는 약 한 40%에서 50% 정도만 지금 곰팡이 쓸어 있고 나머지 과실은 아직 곰팡이가 안 쓴 상태죠. 당연히 수확량이 낮을 수밖에 없겠지요. 자, 그래서 이런 와인들은 시중에서 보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무조건 첫 번째가 빈티지 표시, 연도 표시가 있는지 없는지 이것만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박스칸에 보이시는 소테른이라고 하는 이 지명 표시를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마트나 아니면은 와인숍에서 소테른 표기가 되어 있으면서 바로 빈티지 표기가 되어 있다면 이 와인은 sweet 타입의, 즉 어떤 곰팡이? 귀족 곰팡이로 만든 세계 최고급의 디저트 와인이라고 우리가 감정할 수가 있겠죠.